2馬身後ろ200を
와, 아니 뒤에 쟤네 뭐하지 진짜로? 아니 뭐 왜? 왜 저래? 야, 근진수 3착 했으면은 뭘 해도 지진 않네? 내가 3착해도 지는 건 아니네? 아, 클구리 쓰고 3착? 좀 그런데요. 나 최강이니까 요 근래 이연관
調整は万全。
지는 건가요?
勝利していると判断し。
내가 이겨. 인선부터가 씨 기가 막히잖아. 어? 돼지 셋 중에 하나는 이기지. 당연한 거 아님? 클구리 클구리 클구리. 진짜 이 새끼들은.
4番人気
와, 7도주 이선행.
仕上がりですね。逃げ
2 番小栗
야, 이거 운이다. 야, 이거는 그냥 50대 50이야.
7YTSU
이거 그냥 걔 운빨이야 이거 지금.
1番人気は7番ミホノブル
아, 좀 센데?
パドックでも注目 を集めて 素晴らし い仕上がりですね。
오늘은 매친 운빨 그렇게 좋지 못하다. 이 새끼가 존나 앞귀인데?
芝のコースでそうです ね。
다 가지고 있네.
は引けを取りません。
해줄 거야. 얘도 다 있어.
6番ダイワ スカーレッ
호셈 위험회피 있어. 나 장실 좀.
最後の直線で の粘り強さ。
야, 된 거 같아 그냥. 애들 너무 센데? 왜 나 이런 애 붙여줌? 차라리 괜찮은 거는 이런 라인업이면 클구리는 잘 안 될 것 같긴 해.
厳しいメンバー を 期待した いですね。
도주가 너무 많아서. 와, 진짜 이거 너무 너무 이거는 너무 모르겠는데. 야, 어떻게 이렇게 잡히냐?
ト。4 番人気は1 番サン ブラ ッ
와, 답이 없다 이거는. 이건 진짜 야 너무 도박인데?
ライバルたちですが、好 走を期待したいですね。
야, 알 수가 없어. 누가 이겨도 너무 이상하지가 않아.
芝の
게이트 번호 1번, 1번 게이트 키타산. 아, 나머지 6, 8번이네. 아씨. 이겨. 올해 사이키오 다카라. 아, 진짜 지옥 같네 이 새끼들. 다 진짠데 얘네들 진짜로. 와씨. 이게 중앙이다. 이것이 중앙의 레이스다. 이건 저도 전 납득하겠습니다. 이 새끼들은 다 이길만 해요.
ト。7番ミホノブルボン。続く2番人気は ここま で無敗三冠馬娘ダイワスカーレット。
그래도 내 말딸이 제일 이쁘네.
注目のここまで無敗三冠馬娘1番キタサンブラック1枠1番での出走。
気 合十分いい顔してますね。
아, 이거 늦출 변수 너무 큰데?
ゲートイン完了。出走の準備が整いました。さあゲートが開いた。
오!
各馬娘 綺麗なスター トを切りました。
와야, 출발 나쁘지 않아.
これは位置取りが熾烈になりそうですね。
先行争いは 4番キタサ ンブ ラック ダイワスカーレット1番キタサンブラック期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。
레이스가 한 중반에 다 결정 지어질 것 같은데?
1番人気ミホノブル。
마루젠스키 좀 앞에 나갔네. 내 봉 왜 이렇게 뒤에 있냐?
さあ激しい先行争 いで前に出たのはマルゼンスキー。
봉 나와야 돼!
ダイワスカーレット並びかけました。
다스카가 저 굳히기 힘들 것 같은데?
ダイワスカ ーレッ トとマルゼンスキー、2人とも花は譲りません。
2人がレースを作りそうですね。
1コーナーからそして2コーナーへ向かっていきます。
페이서?
現在1番手はダイワスカーレット、
아, 뗀 것 같은데 이거?
ミホノブルボン並んできた。2馬身3馬身 開いてキタサンブラック、1馬身離れて7番
아니 키타산 뭐해? 각이 없는데? 자, 지금 올라와야 돼. 지금 무조건 2등은 해야 돼.
キタサンブラック、向こう上面に入っ て先頭は
아, 할매 좀 비켜! 아, 저 새끼 때문에 안 되겠는데?
ミホノブルボン、快調に飛ばして行きます。集団が一つにま とまって状態。
아니, 할매 미쳤나봐. 아니, 좀 안 비키네, 진짜. 뭉추, 아!
前に飛び出すのは容易じゃなさそうです。
와, 이거 졌는데?
順位を取り替えていき ます。
이거 각이 없다, 이거.
依然先頭は3番ミホノブルボン、続 きまし たマルゼンスキー、それを見るようにダイワスカーレット、7番ミホノブルボン、この位置につけています。
이거 뭔 짓을 해도 못 이기겠는데?
5番手4 番キタサンブラック、1馬身離れて1番
아, 걔 막장 새끼들 뒤에 뭐하냐. 아니, 봉이랑 키타산 본선 때 많이 이겨놓고 결승 때 처박네?
9番オグリキャップ、 第4 コーナーカーブ、
야, 각이 없다, 이거 진짜. 이거 봉이가 우승하겠다, 저거.
馬娘 たちがどう動くか目が離せません。
저 봉이 우승하겠는데?
勝負は最後の直 線に持ち越さ れた。
클구리 저 끝내 못 올라오지 않을까?
まだ差がある。ここから先頭を捉える子が出てくるのか。
다 긁었네?
まだ1馬身以 上の 差がある。
저거 이제 저러고 끝일 것 같은데? 저러고 끝이야. 앞에 봉이 이길 거야, 이거.
さあこれから坂、2川の舞台はこれから坂がある。追い上げてくる子はまだ2馬身後ろ、200を
와, 아니, 뒤에 쟤네 뭐하지, 진짜로? 아니, 뭐, 왜? 왜 저래?
9番
왜 저래? 어? 봉이, 어?
に抜け出した。
클구리? 어? 저 같은 마주인가?
9番グリキャップ差し切って。
아, 와. <laughs> 아, 야, 시원하다, 그냥, 어? 5, 6, 7.
시원하게 져서 놀릴 생각도 안.
시원하다, 이거는. 아, 야, 이번엔 그냥 시원하다. 아. 야, 그리고 클구리가 7도주인데 <laughs> 올라온 것도 존나 웃겨. 뒤에 새끼들이 개막장이라 그래, 이게.
예선 다 뚫렸고 결승전 밟는 거.
야, 너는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. 내 깔개들이 다 올려준 거야, 진짜로 이거. 너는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.
등수가 760 프로듀서신가요?
내가 다 올려준 거다. 너는 빡치겠지. 근데 얘가 봉중에는 조금 약한 편인 것 같거든?
못난 놈들.
얘 그리고 스타가 좀 위험한 것 같은데. 근데 너네는 다 멀쩡한데 왜 여기 있어?
이거.
너네는 왜 여기 있어? <laughs> 너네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축하한다.
강퀴, 내가 어느 팀의 트레이너요.
그래, 잘했다. 우리들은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았어. 막판에 클구리에 이긴 것도 뭐 그럴 수 있지. 아이, 뭐 시원하네. 한번 봐주자 또.
정보, 이래도 강퀴와 근진수는 동급이다.
아, 그럼 우리는 우리 동료잖아. 내가 또 혼자 이기면 좀 그렇지. 에휴, 두 번 이겼으면 됐어. 야, 씨, 6, 7.
키키육 엄청난 경기력이군. 조별 어케 뚫었냐.
<laughs> LNG 해버렸다. <laughs>
비결 1위 했다고 생각합시다.
야, 그래도 그 할당제로 다스카가 오른쪽 서네. 나쁘지 않다, 야.
이 토즈는 원래 랜덤 가차인데 가차에 실패했네.
그러니까 그냥 운이야 이거 솔직히. 근데 운인데 클구리가 이긴 것도 이것도 말 안 되긴 해. 7도주였는데. 왜 그러냐고요?
글씨 넓이 내가.
내 도주들이 쳐박아서 페이스가 느려졌기 때문. 내 도주들이 잘했다? 페이스 존내 빨라져가지고 클구리 못 올라옴. 이게 다 내가 만든 변수.
했는데 스카가 앵글링.
이 똥말딸들이 만들어낸 변수.
그래도 오만하진 않았잖아 한 장에.
강하다. 럼자오 잘 강하다. 이 씨발 결국엔 이 새끼네. 강하다. 그래도 내가 미스 빅토리아는 처음 보네, 클구리로.
방장도 4강에 못 갔네요.
다시는 보지 말자 이제. 한 번까지 봐줄게. 한 번까진 봐드립니다. 앞으로 보지 말자.
레이너, 왜 날 안 썼지?
와, 골드.
지금 나.
<laughs> 다음 챔미 개 운빨이지. 이번 챔미도 그렇게 운빨은 아닌데 반반인데 도주가 너무 많아서 그 카드 운빨이었어. 이런 상황이 흔히 안 나오는데. 내 말딸들이 너무 처져가지고 경기가 좀 퍼졌네, 그죠? 미안합니다.
응 그래 럼보고리는 다음 챔미에 먹을 예정이야.
좋지 못한 경기력으로 결승을 눈썩게 만든 건 미안합니다. 근데 참 이게 오묘한 게 있잖아요. 이 새끼들이 다 이겨줬다, 예선은. <laughs> 참 이게 오묘하다 이거야. 근데 지난번에 다스카로 미스 빅토리아 한번 보니까 내상이 좀 없다 그래도. 재밌었다 이번에도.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。